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70대 박승복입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힘든 세월을 버티며 아들을 키웠고 아들을 위해 질 좋은 교육을 받게 하려고 뼈 빠지게 일했습니다. 단 한 번도 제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잘 되는 것이 곧 저의 기쁨이었고 그게 제 삶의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결혼할 때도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신혼집을 마련하는데 보태라고 목돈을 쥐어줬고 결혼식 비용도 제가 많이 감당했습니다. 제 아들이 새 가정을 꾸린다는 것이 뿌듯했고 좋은 가정을 이루길 바랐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결혼 후부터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신혼이니 아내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들은 저보다는 처가에 더 많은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명절마다 처가에 먼저 들렀고 중요한 일도 장인, 장모님과 먼저 상의했습니다. 저는 늘 뒷전이었습니다. 아들이 바쁘겠거니 살다 보면 달라지겠거니 하고 기다렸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처음에는 결혼 후 몇 달 동안은 가끔 전화도 걸어왔고 어색하게나마 안부를 물었습니다.
아버지, 요즘 잘 지내세요?
그 목소리엔 어딘가 불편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저는 그럴 때마다 아무렇지 않은 척 대답했습니다.
그래, 나는 별일 없다. 너는 잘 지내고?
그렇게 몇 마디 나누다 보면 아들은 늘 먼저 전화를 끊었습니다. 저는 그 전화가 끝날 때마다 허전함과 섭섭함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감정을 드러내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제는 나보다는 아내와 처가가 더 중요한 시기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아들의 연락은 뜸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한 번, 그 다음에는 한 달에 한 번, 그리고 결국엔 몇 달이 지나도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아들이 처가 식구들과 함께 찍은 사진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한 친척이 보내준 것이었는데 사진 속 아들은 마치 오랫동안 그 집안의 일부였던 사람처럼 자연스러워 보였습니다. 사돈 내외 사이에서 활짝 웃고 있었고 안사돈이 아들의 팔짱을 끼고 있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저런 모습은 저와 함께 있을 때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문득 씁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더욱이 아들은 저에게 경제적인 도움을 받으면서도 처가에 더 많은 지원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가 마련해준 돈으로 산 신혼집에도 사돈 내외가 자주 오갔고 집안 문제는 언제나 처가 쪽 의견을 따랐습니다. 제가 힘들게 번 돈으로 마련한 집이었지만 저는 그 집에서 손님 취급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섭섭함이었지만 점차 실망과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평생을 아들을 위해 희생했고 아들이 좋은 환경에서 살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제 존재를 잊은 듯 했습니다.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며 이제는 처가를 위해 더 많은 것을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저는 문득 제가 이 모든 희생을 감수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결국 아들이 저를 이렇게 외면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을까? 아들이 어릴 때부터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키웠던 것이 결국 저를 이렇게 홀대받게 만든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운함을 내비쳐봐야 돌아오는 것은 변명뿐이었으니까요. 아들은 여전히 처가의 일에만 신경을 쓰며 저를 점점 더 먼 곳으로 밀어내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 전으로 기억을 돌이켜보면 저는 아내와 사별한 후에도 아들의 교육만큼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날, 저는 흐느끼는 어린 아들을 품에 안고 다짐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아이만큼은 제대로 키워내겠다. 그날부터 저는 제 삶을 온전히 아들에게 바쳤습니다. 생계를 위해 원단 공장에서 일하며 하루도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기계 소리 가득한 공장 안에서 천 조각을 나르고 땀에 젖은 몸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몸이 부서질 듯 피곤해도 아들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미소를 지으며 맞이했습니다. 저는 아들이 공부하는 동안 뒤에서 조용히 지켜봤고 밤늦게까지 책을 펴고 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제 피로도 사라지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아들은 마침내 안정된 직장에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제 모든 희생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비로소 제가 아버지로서 해야 할 일을 다했다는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아들이 자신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기뻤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곧 결혼을 준비하면서 집 문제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신혼집을 구하는 것이 쉽지 않았고 아들은 결혼 비용까지 생각해야 하니 부담이 컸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들은 저에게 결혼 준비에 대한 부담을 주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아버지, 너무 걱정 마세요. 저희끼리 잘해볼게요.
하지만 아들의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그런 아들의 모습을 보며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아들이 결혼 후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를 바랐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신혼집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될 것이 뻔했습니다. 결국 저는 오랫동안 노후를 위해 모아둔 자금을 꺼내어 아들에게 작은 집을 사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아끼고 모으며 힘들게 마련한 돈이었지만 아들의 미래가 더 중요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아들에게 집을 사주고 싶었던 것이 아닙니다. 저는 아들이 처가의 눈치를 보지 않고 온전히 자신만의 가정을 꾸리길 바랐습니다. 아들이 장인, 장모와 너무 가까워지면 자연스레 제 자리는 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이 서운해서가 아니라 아들이 스스로의 가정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바랐습니다. 저는 아들이 결혼 후에도 처가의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온전히 자기 힘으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돕고 싶었습니다. 아들은 내 아들이지만 이제 한 가정의 가장이니까. 그래서 저는 망설임 없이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돈으로 작은 집 하나 마련해라. 그래야 내 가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다.
아버지, 그건 아버지 노후 자금이잖아요. 제가 어떻게.
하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제 노후보다 중요한 것은 아들의 미래였습니다.
노후야 어떻게든 살아가면 된다. 하지만 너의 출발이 흔들리면 그건 평생 영향을 미칠 것이다.
결국 아들은 제 뜻을 받아들였고 작은 집을 마련했습니다. 저는 그제야 마음이 놓였습니다. 이제 아들이 진정한 가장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아들이 처가 눈치를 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롯이 자신의 가족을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것이 제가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해줄 수 있는 선물이었습니다. 부모의 희생이 결국 이런 배신으로 돌아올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렇게 아들은 작은 평수의 집으로 들어가 신혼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비록 큰 집을 마련해 주진 못했지만 그래도 제 힘으로 아들의 출발을 도울 수 있었다는 것에 안도하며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아들이 새로운 가정을 이루고 잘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어느 날 시장에서 제철 과일이 싱싱하게 나와 있길래 아들을 생각하며 한 상자를 샀습니다. 요즘 잘 지내는지, 먹고는 다니는지 작은 걱정이 스며든 마음을 담아 택배로 보냈습니다. 며칠 후 도착했다는 연락을 기다리던 중 택배가 반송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주소를 잘못 적었나? 아니면 아들이 받지 못했나? 뭔가 이상한 기분이 들어 곧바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들, 택배 보냈는데 반송됐더라. 무슨 일 있냐?
아들은 한동안 침묵하더니 어쩔 수 없다는 듯한 말투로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사실 저희 집 팔았어요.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뭐, 집을 팔았다고?
사실 저희 처가에서 살고 있어요.
그 순간 눈앞이 캄캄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가슴 한구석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아니, 내가 무슨 생각으로 그런 결정을 한 거냐? 그 집은 너 처가 눈치 보고 살지 말라고.
너희 가정이 온전히 자리 잡으라고 마련해준 집이야.
아들은 예상이라도 했다는 듯이 잠시 머뭇거리더니 이내 차분한 목소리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 장인 장모님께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지원해 주는 것도 많고요. 솔직히 더 좋은 환경에서 사는 게 낫잖아요.
저는 아들의 말을 들으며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요, 아버지한테도 결국 더 좋은 거예요. 제가 좋은 대접을 받아야 아버지한테도 뭐라도 더 챙겨드릴 수 있죠.
저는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처가살이를 하는 이유가 나한테 뭘 더 챙겨주기 위해서라고?
아버지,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현실적으로 따져보면 이게 제일 좋은 선택이었어요. 장인어른께서 사업도 하시고 도움도 많이 주시고 솔직히 신혼 때부터 그렇게 빡빡하게 사는 것보다는 좀 더 여유롭게 시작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어요.
아들의 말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상실감과 배신감이 밀려들었습니다. 저는 평생을 바쳐 아들을 키웠습니다. 아내를 잃고 혼자서도 포기하지 않고 오로지 아들의 미래를 위해 몸이 부서져라 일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결혼할 때 마지막 힘을 짜내서 신혼집까지 마련해줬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단번에 그 집을 팔아버리고 처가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그토록 바라던 것은 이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바랐던 것은 아들이 처가가 아닌 스스로의 가정을 꾸리고 자신의 가족을 지켜나가는 가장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오히려 장인, 장모에게 의지하면서 그것을 합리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해왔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아들에게 쏟아부은 정성과 희생이 결국 이런 결말을 맞이해야 하는 것이었을까요? 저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말해봤자 아들은 이미 자신의 결정을 정당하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그 차분함이 제 가슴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처음에 아들은 처가에서의 생활에 만족했습니다. 신혼집을 따로 마련해 살아갈 때보다 경제적 부담이 줄었고 장인어른과 장모님이 따뜻하게 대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눈치가 보이기도 했지만 장인어른은 늘 호탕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가족끼리 무슨 체면이냐? 편하게 지내라.
장모도 아침마다 따뜻한 밥을 차려주며 친아들처럼 챙겨주었고 아내도 집안일을 도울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아들은 처음으로 편안한 생활을 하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처가살이를 시작한 지 몇 달이 지나자 아들은 점점 여유로운 생활에 익숙해졌습니다. 회사에서 퇴근하면 저녁상이 차려져 있었고 주말이면 바깥 사돈과 골프를 치러 다녔습니다. 안사돈은 가끔 용돈까지 쥐어주며 말했습니다.
우리 집에서 살면 생활비 걱정할 일도 없고 내 월급도 모을 수 있잖아. 너희는 돈 걱정 말고 편하게 살아.
아들은 그 말이 달콤하게 들렸습니다. 아버지가 주신 돈으로 마련한 집을 팔 때는 약간의 찜찜함이 있었지만 지금처럼 안정적으로 살 수 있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편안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처가에서의 분위기는 미묘하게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따뜻하게 대해주던 장모님이 점점 잔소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사위지만 하루 종일 방에만 있는 건 좀 그렇지 않니? 출근할 때 장인어른께 인사는 하고 가야 하는 거 아니야?
예전 같았으면 별 의미 없이 흘려들었겠지만 아들은 점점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편하게 지내라고 하더니 이제는 은근히 행동을 조심하라는 눈치였습니다. 장인어른의 태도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아들에게 친근하게 농담을 던지던 사람이었지만 요즘은 대화를 나눌 때마다 사업 이야기로 흐르기 일쑤였습니다.
자네가 들어온 이후로 우리 가족도 커진 셈인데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도움을 줘야 하지 않겠나? 사위가 집안 경제에 관심을 가져야지. 그래야 진정한 가족이지 않겠어?
아들은 점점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바깥 사돈이 아들을 따로 불렀습니다.
요즘 사업이 조금 어렵다네. 그런데 말이야, 큰 기회가 하나 있어. 이걸 잘 잡으면 우리 가족이 몇 배는 더 여유롭게 살 수 있어.
아들은 불안한 예감이 들었지만 일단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장인어른. 그런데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그럼 자네도 가족이잖아. 그런데 사업을 하려면 자금이 필요하지 않겠어? 내가 보기에 내가 가진 돈을 조금만 보태주면 정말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어.
아들은 순간 말을 잃었습니다. 이미 신혼집을 팔아 처가에 투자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도 사업이 잘 되면 우리 가족이 더 편하게 살 거다라는 말을 들었었지만 아직 그 돈이 돌아온 적은 없었습니다.
장인어른, 지난번에도 투자했는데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았잖아요. 지금 또 돈을 넣는 건 좀.
그러자 바깥 사돈의 표정이 단단하게 굳었습니다.
자네 가족을 위해서 이 정도도 못하겠다는 건가?
그게 아니라 저는 현실적으로 걱정이 돼서요.
나는 지금 이 가족을 위해서 밤낮 없이 뛰고 있는데 자네는 그저 안전한 자리에서 월급만 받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건가?
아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와 대화를 나누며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여보, 장인어른이 또 돈을 투자하라고 하시는데 나 솔직히 좀 걱정돼.
그러자 아내는 눈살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당신, 우리 부모님이 우리한테 얼마나 해주셨는데? 당신도 이제 우리 집사람이잖아.
하지만 우리도 미래를 생각해야지. 이제라도 돈을 모아야 하는 거 아니야?
지금이야말로 기회를 잡아야 할 때야. 아버지가 성공하면 우리도 엄청난 혜택을 볼 수 있어.
그럼 만약 사업이 실패하면?
왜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생각해? 사업이란 건 원래 이런 거야. 당신, 너무 옛날 방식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
우리 집도 있어야 하는데.
아이고, 또 그 집 타령이야? 우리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서 돈도 아끼고 좋은 환경에서 사는데 도대체 왜 그렇게 자기 고집만 부려?
그건 내 고집이 아니라 내 아버지가 날 위해 마련해 주신 집이었으니까.
그게 뭐가 중요해? 당신 아버지는 지금 우리한테 아무 도움도 안 주시잖아.
그 말에 아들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처음엔 처가살이가 편하다고 생각했지만 점점 자신이 그저 처가의 재정적 도구가 되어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장인어른은 자신을 사업 자금으로만 보고 있었고 아내는 부모에게 의존하며 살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신혼집은 팔아버렸고 그 돈은 어디 있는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되찾을 방법도 없었습니다. 아들은 창밖을 바라보며 가슴이 답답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들은 점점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모든 것을 처가에 맡긴 상황에서 빠져나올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고 아들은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출근할 때도 무겁게 한숨을 쉬었고 집에 돌아와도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아내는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면서도 단 한마디만 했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사업만 잘 되면 우리 가족은 계속 잘 살 수 있어.
그러나 아들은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아들과 연락을 끊고 지내던 어느 날 뜻밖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깥사돈이 운영하던 사업이 부도가 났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남의 일처럼 들렸습니다. 그 집안의 사정이야 내 알 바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이야기를 듣고 저는 온몸이 얼어붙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들이 제가 신혼집을 마련하라고 준 돈을 장인어른의 사업에 투자했다가 몽땅 날려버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은 결국 처가에서 버티지 못하고 장인어른과 장모 그리고 아내와도 크게 싸웠다고 했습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제대로 된 싸움을 한 모양이었습니다. 돈이 있을 때는 좋았겠죠. 그러나 막상 돈이 바닥나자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진 것입니다. 그 싸움이 벌어진 날, 아들은 처가에서 처음으로 큰 소리를 냈다고 했습니다.
처음부터 제가 처가살이를 하고 싶어 했던 게 아니었어요. 장인어른이 사업 잘 되면 도와주겠다고 하셨잖아요.
장인은 냉소적인 웃음을 지으며 대꾸했습니다.
내가 스스로 결정한 거잖아. 우리 집에 들어와 살겠다며? 이젠 돈 없다고 책임을 우리한테 돌리는 거야.
그럼 저더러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집도 팔고 가진 돈도 다 잃었는데.
장모는 한숨을 쉬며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그렇게 생각했으면 처가살이를 시작하지 말았어야지. 우리도 이제 힘들어. 너 하나 더 책임질 여력 없어.
아내는 그동안 쌓인 불만을 터뜨리듯 비아냥댔습니다.
처음엔 아버지 도움 안 받고도 살 수 있다면서? 근데 왜 이젠 우리 탓을 해? 당신이 처가살이 한 게 아니라 그냥 얹혀 살았던 거잖아.
그 말이 결정타였습니다. 아들은 순간 할 말을 잃고 멍하니 아내를 바라봤습니다. 그동안 아내를 위해, 처가를 위해 자신을 낮추고 살아왔지만 결국 이렇게 버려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아들은 결국 이혼했습니다. 한참 연락이 없던 아들이 어느 날 저를 찾아왔습니다. 초췌한 얼굴에 낡은 가방 하나를 어깨에 맨 채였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얼굴인데도 반가움보다 씁쓸함이 먼저 밀려왔습니다.
아버지.
아들은 문 앞에 서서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눈빛은 한없이 초라하고 무너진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봤습니다. 한때 자신만만하게 처가살이를 선택했던 아들. 제 말은 듣지도 않고 자신이 옳다고 확신했던 아들. 이제는 그 모든 것을 잃고 이렇게 다시 제 앞에 서 있었습니다. 아들은 떨리는 손으로 봉투 하나를 내밀었습니다.
이거 아버지가 주셨던 돈 중 일부예요. 2천만 원밖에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나머지는 제가 꼭 갚겠습니다.
저는 그 봉투를 내려다봤습니다. 이 돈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하지만 아들의 눈빛이 간절했습니다. 저를 볼 면목이 없어도 이 돈을 먼저 돌려드려야 한다는 생각에 찾아온 것이겠죠.
다 갚는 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아버지.
그렇게 말하고 아들은 고개를 깊이 숙였습니다. 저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내가 네게 빚진 건 돈이 아니다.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이제 내가 보여줘라.
아들은 아무 대답 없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뒤돌아 떠났습니다. 그 후로 아들은 연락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매달 적으면 200만 원, 많으면 수백 가지 아들의 이름으로 제 통장에 입금되고 있었습니다. 처음엔 이게 무슨 돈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곧 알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매달 조금씩이라도 갚겠다는 마음으로 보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전화도 해보고 문자를 남겨도 아무런 답이 없었습니다. 잘 지내는지, 어디서 지내는지 괜찮기는 한지 물어보고 싶어도 아들은 끝내 답하지 않았습니다. 통장에 찍힌 그의 이름을 보며 저는 매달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여전히 제 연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흘렀습니다. 아들은 처음 찾아왔을 때처럼 초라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낡은 가방을 메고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내밀던 그때와는 달리 이번에는 단정한 차림새였습니다. 말끔하게 다려진 셔츠에 깔끔한 바지, 구두도 윤이 나 있었습니다. 다소 마른 듯했지만 얼굴엔 한층 성숙한 기운이 서려 있었습니다. 아들은 조용히 문 앞에 서서 초인종을 누르지도 못한 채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몇 번이나 손을 들어 문을 두드리려다 망설였고 그러는 동안 땀이 이마에 맺혔습니다. 아들은 몇 년 전 초라한 모습으로 저를 찾아왔던 날을 떠올렸습니다. 그날 아들은 겨우 2천만 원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이거라도 먼저 받으세요. 나머지는 꼭 갚겠습니다.
그때 저는 긴 침묵 끝에 말했습니다.
내가 네게 빚진 건 돈이 아니다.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이제 내가 보여줘라.
그 말이 아들의 가슴에 깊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아들은 이를 악물고 일했습니다. 하루하루가 쉽지 않았습니다. 처가에서 나와 처음으로 모든 것을 혼자 해결해야 했습니다. 작은 월세방을 구했고 빚을 갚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습니다. 새로운 직장을 잡고 월급의 반 이상을 저에게 보냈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그 돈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아들은 알았습니다. 제가 그 돈을 받으면서도 손을 대지 않았다는 것을. 그리고 이제 그는 마지막 돈을 갚고 다시 이곳에 서 있었습니다. 아들은 심호흡을 깊이 하고 드디어 문을 두드렸습니다. 문이 열렸을 때 저는 아무 말 없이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몇 년 만에 다시 보는 얼굴이었습니다. 아들은 순간 가슴이 벅차올랐지만 그 감정을 애써 삼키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눈빛 속엔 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반가움도, 서운함도, 안타까움도, 그리고 아주 희미한 안도감도. 아들은 초조하게 서 있었습니다. 제가 그를 받아줄지 아니면 여전히 등을 돌릴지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단 한 번도 연락을 받지 않았던 저에게 마지막으로 인사를 드리기 위해 온 것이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시선을 거두고 문을 열어젖혔습니다.
들어와라.
제 목소리는 예전과 다름없었지만 어딘가 조금은 부드러워진 듯했습니다. 아들은 조용히 신발을 벗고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익숙한 듯 하지만 어딘가 낯설어진 집안 풍경이 보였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묻어난 낡은 가구들, 주방 한쪽에 놓인 밥솥, 작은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 이곳은 여전히 제가 살고 있는 집이었고 아들이 떠나기 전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말없이 부엌으로 걸어가 조용히 식탁 위에 놓여있던 그릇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숨을 죽이고 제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식탁 위에 밥과 반찬을 하나둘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곤 아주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밥 먹고 가라.
그 한마디에 아들의 눈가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꿈꿨던 장면이었습니다. 제가 그를 다시 받아주는 순간, 그 순간이 이렇게 아무렇지 않게 찾아올 줄은 몰랐습니다. 아들은 아무 말 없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곤 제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저는 말없이 숟가락을 들었고 아들도 따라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뜨거운 국물 한 숟가락이 목을 타고 넘어가는 순간 아들은 그제야 자신이 집으로 돌아왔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다시 한 식탁에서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말도 없이요. 그러나 충분히 많은 말을 나눈 듯이요. 아들은 그렇게 밤낮으로 일하던 생활을 정리하고 낮에만 일하는 직장으로 재취업했습니다. 처음에는 밤을 새우며 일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빚을 갚기 위해, 자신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그리고 저에게 조금이라도 빨리 용서를 구하고 싶어서 몸이 부서질 듯이 일했습니다. 새벽까지 공사장에서 막노동을 하고 아침이면 곧장 배달 일을 나갔습니다. 주말도 없이 일했고 끼니를 거르기 일쑤였습니다. 온몸이 천근만근이었지만 통장에 돈이 들어올 때마다 아들은 저에게 보낼 금액을 먼저 따졌습니다. 그것이 스스로에게 부과한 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혹사시키는 생활이 오래갈 리 없었습니다. 몇 년이 지나자 몸이 망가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겨울 공사장에서 일하다 손가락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도 있었고 장시간 운전을 하다가 졸음운전을 할 뻔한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병원에 가야 할 만큼 몸이 아팠던 적도 있었지만 아들은 약국 약으로 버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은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문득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아들은 밤낮이 뒤바뀐 생활을 마무리하고 낮에만 일하는 직장으로 옮겼습니다. 더 이상 하루에 두세 시간씩 쪽잠을 자며 살아가지 않아도 되었고 정해진 시간에 출근하고 퇴근하는 삶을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직장은 조용한 사무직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컴퓨터 앞에 앉아 서류를 정리하는 일이 어색했지만 곧 익숙해졌습니다. 몸은 덜 힘들었고 퇴근 후에는 집에 들어가 따뜻한 밥을 차려 먹을 시간도 생겼습니다. 퇴근길에는 가끔 시장에 들러 저녁거리를 사기도 했습니다. 예전처럼 풍족하게 먹을 수는 없었지만 직접 장을 보고 요리를 해 먹을 수 있는 일상이 생겼다는 것 자체가 감사했습니다. 아들은 주말이면 오랜만에 공원을 거닐거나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밤을 새우며 일하던 때에는 상상도 못했던 여유였습니다. 어느 때와 다름없는 조용한 일상들이 이어졌습니다. 새벽같이 공사장으로 나가던 시간에 이제는 커피 한 잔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뼈가 시릴 정도로 추운 날에도 따뜻한 사무실에서 일하며 창밖을 내다볼 수 있었습니다. 길을 걷다가 문득 지나가는 가족들을 보면 자신도 언젠가는 다시 가정을 꾸릴 날이 올까 생각해 보기도 했습니다. 아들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거창한 성공이 아니라 이렇게 조용하고 평범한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었구나. 그렇게 아들은 어느 때와 다름없는 일상 속에서 다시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